안녕하세요. 순표입니다. 다가오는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간단한 성탄 트리 장식을 떠보았네요. 금사를 이용했고요. 일 단 주었고 이 단에서 초록과 빨간색을 교차하면서 이렇게 떴어요. 그리고 끝에 짧은뜨기를 떠주었고 이렇게 사슬을 뜨면서 예쁘게 장식을 해보았어요. 아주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트리 장식이에요. 여러분, 저와 같이 트리 장식 오늘 떠보실게요. 오늘 준비한 실은 일반 실이에요. 바늘은 육 호 바늘을 사용했고 가위를 준비했고요. 같이 시작해 보실게요. 일 단 뜨기 위해서 저는 흰색 실 가져왔어요. 먼저 새끼손가락 뒤에 걸고 검지에 걸어 이렇게 실끝을 잡아준 다음 오른손으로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작은 링을 두 겹의 링을 만들었어요. 두 겹의 링을 만들어서 요 안에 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오고요. 여기에서 요 링 안에 한길긴뜨기 열네 코를 떠줄 거예요. 한길긴뜨기에 해당하는 사슬 첫 코, 세 코, 사슬 세 코는 한길긴뜨기에 해당하는 코예요. 바늘에 실을 감고 링 안에 넣어서 걸어온 다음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바늘에 실을 감고 링 안에 넣어서 걸어서 실을 가져온 다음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바늘에 실을 감고 링 안에 넣어서 걸어온 다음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바늘에 실을 감고 링 안에 넣어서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이렇게 하셔서 열네 코를 한길긴뜨기를 떠주실게요. 여섯 코가 떠졌어요. 일곱 코, 여덟 코, 아홉 코, 열 코, 열한 코, 열두 코, 열세 코, 열네 코. 처음 시작한 코 열네 코가 다 떠졌어요. 이렇게 꼬리시기를 남기지 않고 됐어요. 처음 시작한 코 사슬 세 코 중 한 코, 두 코, 두 번째, 세 번째에 한 코, 두 코, 세 번째에 두 가닥의 바늘을 넣어서 걸어서 실을 가져온 다음 빼고 빼고 이렇게 하면 빼뜨기로 일 단이 다 떠졌어요. 열네 코가 다 떠진 다음 여기에서 한번 다시 매듭을 지어서 당겨주신 다음 실은 잘라 주실게요. 그래서 일 단이 다 떠졌어요. 뒤에도 깔끔하게 나왔고요. 이제 이 단 뜨기 위해서 초록색과 빨간색 실을 가져올게요. 네, 이제 이 단 뜰 거예요. 이 단 뜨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빼뜨기를 했어요. 그리고 빼뜨기 코에 안 뜨시고 여기에 뜨셔도 돼요. 여기에 뜨시면 벌어지는 게 없어요.
여기 안 하고 빼뜨기 자리에 안 하고 여기에 첫 코로 저는 할게요. 여기 그러니까 보시면 이 코의 머리예요. 이 코에 여기 빼뜨기 자리도 되지만 여기 여기 여기에 이렇게 되시면 여기로 빼뜨기 자리로 첫 코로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빨간 실과 이렇게 초록색 실을 가져오셔서 이렇게 교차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놓고 뒤로 놓고 앞으로 놓고 뒤로 놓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엉키지 않게 이렇게 떠줄 거예요. 먼저 빨간색 가져오셔서 코를 잡은 곳에 걸어 가져오시고 실을 한번 돌려 고정시켜 주신 다음 한길긴뜨기 코마다 두 코씩 떠줄 거예요. 한길긴뜨기에 해당하는 사슬 세 코, 세 코, 같은 곳에 한 코 실을 감고 더 떠주시고 떴어요. 그리고 이제 초록색 실로 교차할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 여기가 빼뜨기 자리가 되고 이렇게 삐딱한 코예요. 요 코에 바늘을 넣고 뜰 거고요. 요 실은 덮어감아 뜰 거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 초록색 실을 가져오셔서 뜨시기 편하신 자세로 잡아주시고 요 실은 이렇게 탁 아래로 뒤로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뒤로 떨어뜨려 주고 실을 감고 여기 첫 코, 여기 삐딱한 코예요. 여기에 옆에 코지요. 첫 코가 아니고 여기에 바늘 넣어서 이렇게 걸어온 다음 두 가닥 이렇게 빼주시고 빼주시고 여기에서 요 코가 빨간색 코가 많이 길게 늘어져 있으면 여기에서 실을 좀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 코 바늘에 실을 감고 코에 넣어서 걸어오시고 두 코 빼시고 두 코 빼시고 다음에 또 초록색 실을 탁 이렇게 아래로 떨어뜨려 주시고 빨간색 실을 다시 걸어서 바늘에 실을 감고 코에 넣어서 옆에 코에요. 걸어온 다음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바늘에 실을 감고 같은 곳이에요. 한 코 더해요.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이렇게요. 이제 초록색 뜰 거예요. 요 빨간색은 뒤로, 초록색은 앞으로, 이렇게 뒤로 놓고 초록색 앞으로 놓고 걸어서 다시 옆에 코, 요 빨간색 같이 덮어뜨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앞에서도 예쁘게 나오고 뒤에서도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만약에 여기 코가 빨간색 코가 너무 길게 빼졌으면 여기에서 좀 이렇게 당겨 주시고 살짝 이렇게요. 그리고 이 초록색 실 뒤로, 빨간색 앞으로 다시 걸어서 초록색 실 아래로 딱 떨어뜨려서 같이 덮어서 가면서 떠요. 이렇게 이걸 좀 잡아다녀주고 떠주시고 빨간색 뒤로, 초록색 앞으로 아래로 떨어뜨려주고 이건 덮어가면서요. 다시요. 감아서 빼주시고 빼주시고 감아서 빼주시고 빼주시고 이렇게 해요. 이렇게 예쁘게 떠져요. 다시 이 실은 뒤로, 빨간색은 앞으로 다시 감아서 초록색은 아래로 뒤로 해서 떨어뜨려주고 길으면 좀 당겨주고요. 옆에 코에 떠주시고 떠주시고 길, 기, 코가 너무 크게 나왔으면 좀 당겨주고요. 다시 요 실은 뒤로, 초록색은 앞으로, 요 실은 떨어뜨려주고 길게 코가 크게 길게 나왔으면 좀 당겨주고요.
다시 초록색은 뒤로, 빨간색은 앞으로 다시 감고 초록색은 뒤로 떨어뜨려 주고 잡고 빨간색 뒤로 초록색 앞으로, 빨간색은 뒤로 떨어뜨려서 덮어가며 떠주시고, 좀 길게 나왔으면 당겨주시고, 초록 뒤로 빨강 앞으로 초록 떨어뜨려 주시고, 이렇게 잡아서 주시고 같이 떠주시면 돼요. 빨간색 뒤로 초록 앞으로, 빨간색 뒤로 떨어뜨려 주고 떨어뜨려서 덮어가며 떠주시고요. 길 경우, 코가 길게 나올 경우 조금 당겨 주시고요. 다시 초록 뒤로 빨강 앞으로, 실은 떠주시고 떠주시고 초록 조금 당겨주시고 빨간색 뒤로 초록 앞으로, 꼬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빨간색 떨어뜨려 주시고 다시 마지막 코가 되네요. 떠주시고 떠주시고 한길긴뜨기. 그리고 처음 코, 한 코, 두 코, 세 번째 코 두 가닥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매듭. 이제 요 초록색 실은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다 떠졌어요. 이제 흰색 실을 가져오셔서 이렇게 짧은뜨기 뜨신 다음 사슬뜨기로 이렇게 장식을 해주고 마무리가 될 거예요.
잘라주셨고 뒤에 빨간색도 뒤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빨간색도 잘라주셔서 실은 정리해 주실 거고요. 빨간색과 초록색은 다 썼어요. 여기에서 한 코에 두 코뜨기, 두 코씩이 떠졌는데 첫 코에는 한 코, 짧은뜨기 한 코 뜰 거예요. 두 번째 코에는 두 코, 첫 번째 코에는 한 코, 두 번째 코에는 두 코 이렇게 떠서 이렇게 한 바퀴를 짧은뜨기를 떠주실게요. 보실게요. 빼뜨기 한 코지요. 빼뜨기 한 코인데 여기 빼뜨기 한 자리다 안 하고 여기 빼뜨기 머리 위 여기다 해서 첫 코 할게요. 걸어온 다음 사슬 한 코 뜨고 짧은뜨기에 해당하는 코예요. 한 코 떴고 두 번째 코에서는 두 코를 떠줄 거예요. 짧은뜨기를 한 코, 두 코. 다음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두 코. 이렇게 첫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두 코. 첫 번째 다음 코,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 한 코, 두 코. 옆에 코에 한 코, 옆에 코에 두 코, 옆에 코에 한 코, 옆에 코에 한 코, 두 코. 이렇게요. 요 두 코 뜬 곳에 첫 번째는 한 코, 두 번째는 두 코 해서 한 바퀴를 짧은뜨기를 끝까지 다 떠주시고 뵐게요. 네, 이제 다 떴어요. 여기에서 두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처음 시작한 코예요. 두 가닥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로 이렇게 다 떴어요. 뒤에도 깔끔하게 됐고요. 여기에서 여기 마무리 사슬로 장식을 하고 마무리가 될 거예요. 여기에서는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슬을 다섯 코를 떠서 한 코 건너서 두 번째에 빼뜨기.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를 떠서 한 코 건너서 두 번째에 빼뜨기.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를 떠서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를 떠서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 빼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일반 실보다 이렇게 금사나 이렇게 수세미 실로 뜨면은 더 예쁘게 나오네요. 이렇게 사슬 다섯 코를 떠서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 빼뜨기 이렇게 하셔서 끝까지 다 해주시고 뵐게요. 네, 이제 마지막만 남았어요. 한 코 건너서 이렇게 주시면 됐어요. 여기에서 고리까지 해줄게요. 고리는 원하시는 높이만큼, 저는 길게 안 하고 한 열 코 정도예요. 그래서 다시 빼뜨기, 한번 매듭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매듭을 졌기 때문에 당겨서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 실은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해주시고 다시 들어와서 이거는 잘라주시고요. 실도 매듭을 지었기 때문에 아래로 해서 같은 색상으로 내려주셔서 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실은 잘라줄게요. 이렇게 앞면이 되겠고요. 뒷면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오늘 성탄트리 장식, 장식용 이렇게 떠보았어요. 여러분 오늘 또 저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